아, 여러분 지금 도로에 어, 도토리 나무인가 봐요. 이 아이가 도토리 나무인데 요 아래 도토리가 엄청 떨어져 있어요. 요거 주워다가 갑자기 씨를 발아시키고 싶은 생각이 들어버렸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요거 이대로 묻어둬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묻어둘 거예요. 이고 이, 사, 육, 팔, 십. 몇 개 더 가지고 갈까요? 요거에서 제가 씨앗 발아 해볼게요. <laughs>
제가 도토리를 주울 때는 나무의 이름을 정확히 몰랐었는데요. 참나무과의 대왕 참나무라고 합니다. 가로수로 많이 심어져 있고요. 공기 정화에 아주 좋은 식물인가 봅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렇게 마른 잎이 새싹이 날 때까지 붙어 있죠. 참나무 종류는 아주 많은데요. 잎으로도 구분할 수 있죠. 어, 통통하지는 않고, 어, 가느다랗게 이렇게 갈퀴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씨앗을 이렇게 수태에
요걸 아래로 이렇게 해서
넣어 보았습니다. 수태에 넣어서 발아를 시킬 거예요.
그래서 수태 위로 올리고
열매를, 어, 수태 위에 올리고 다시 수태를, 어, 올려서 감싸는 용도로 써보았습니다. 어, 수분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을 잊지 않고 관리를 했습니다. 어, 뿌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사십 일 정도가 지난 후에 뿌리를 본 것 같네요. 조금 늦게 나지 않았나 하는 감이 들었어요. 바로 흙에 묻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느낌도 들었고요. 뿌리가 난 씨앗을, 어, 이제 작은 포트에 옮겨 심을 겁니다. 심었어요. 일주일 정도 뒤에 새순이 꼬물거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주 정도의 키가 많이 커, 어, 왔습니다. 대왕 참나무답게 묘목이 아주 크게 올라왔죠. <laughs> 대왕 참나무에 얽힌 유명한 이야기 하나 있는데요. 들려드릴까요? 여러분들 베를린 올림픽 아시죠? 히틀러 치하에서 치러진 올림픽 천구백삼십육 년이었죠. 원래 그 올림픽 우승자에게는 월계관을 씌우잖아요. 월계수는 그 현지 사정으로 다른 수종으로 바뀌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 물론 그 올림픽에서도 그 월계관과 묘목은 독일에서 나는 그 참나무 종류 중에서 루브라 참나무였다고 해요.
그런데 그 손기정 선수 모교, 그러니까 현재는 손기정 체육공원이 되어 있는 곳에는 그 루브라 참나무가 아니라 지금 제가 그 씨앗을 발아시킨 대왕 참나무가 월계관 기념수로 바꿔져서 심어져 있다고 합니다. 같은 참나무 종류이니까 구체적인 이름을 언급하지 않고 그 참나무로만 표기된 그 위키백과나 음, 그런 곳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사정이 있어서 나무가 바꿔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올림픽 그 했던 시기와 묘목을 심었을 시기가 그 기간의 차이가 좀 많이 나서 그 사이에 수종이 바꿔진 건 아닌가 하는 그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음, 아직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은 맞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또 하나, 이 묘목을 그 올림픽 부상으로 선물 받았을 때 그 옆에 있었던 삼 위를 했던 남승용 선수가요, 어, 손기정 선수가 아주 부러웠다고 합니다. 달 색깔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나라를 빼앗겨서 일장기를 단 가슴이 그 드러났던 자신과는 달리 손기정 선수는 그 받았던 묘목으로 일장기를 가릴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하네요. 어, 저도 도토리를 주워와서 도로에 가로수로 심어져 있는 도토리를 주워와서 싹을 틔우고 성장을 보면서 역사의 한 시점으로 다가가 공부를 하게 된 점은 참 좋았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